Then it's your chance to be ruthless. Hey kid, don't ever let them get inside your head. They'll tell you what to do in life instead of everything you know that you could get. Don't let them guide your life towards regret. I'll fight for what I love with every breath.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아퀼라 삼백이 들어왔습니다. 레블 아니면 아퀼라 삼백이죠. 저희 매장에 가장 많이 입고되는 바이크이고요. 어떻게 보면 아퀼라하고 레블은 제가 박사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년식이지만 이십이 년 시월에 출고를 했기 때문에 신차 보증의 엔진 미션은 아직 가능합니다. 또 유로 사 모델이어서 유로 오보다 출력이 미세하게 조금 더 좋고 엔진음도 조금 더 아주 조금 미세할 정도로 더 경쾌하다고 볼 수 있는 바이크로 보시면 되고, 이 아퀼라 같은 경우에는 이종 면허 취득하시고 가장 많이 찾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인기가 엄청 많이 있고요. 또 기본적으로 키로수가 짧은 바이크이기 때문에 신차 상태와 동일한 바이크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이 바이크는 이천이십일 년식이고요. 출고는 이십이 년 시월에 했습니다. 또 일 인 차주예요. 또 무사고 무슬립 꽁도 없는 바이크이고 주행거리는 사백이십 킬로미터예요. 사천이백이 아니고 사백이십 킬로미터예요. 네, 그리고 판매하는 금액은 사백이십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신차 가격이 오백사십, 오십 정도 했어요. 출고하실 때는. 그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바이크 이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토바이를 그냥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시운전을 해보고 정비할 곳과 소모품, 교체할 곳을 모두 확인해서 정비를 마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까지 작성해서 교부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마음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세 번째는 시세를 제가 항상 파악을 해서 시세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안전 배송제라고 하는데 저희 전담기사분이 열 분이 계시기 때문에 계약금 삼십만 원만 붙여주시면 전국 어디든 배송을 먼저 해드립니다. 그래서 바이크 잔금은 바이크 받아보시고 바이크를 검수하신 다음에 입금을 해주시면 되는 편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제어는 화면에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아퀼라 같은 경우에는 이 모습 자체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디자인이. 그래서 인기가 꾸준히 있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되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차로 내리셔가지고 몰바로 사셨는데 거의 못 타셨어요, 차주분께서. 그래서 보시면 일반적인 아킬라하고 다른 점은 이 윈드스크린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사이드 미러가 장착되어 있어서 모습이 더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미니백 장착이 되어 있어서 필요한 용품이나 장갑, 안경, 담배 같은 거 수납하시기 좋죠. 옆에 보시면 비닐도 뜯지 않았어요, 아직. 자, 여기 보시면 비닐이 그대로 있죠. 이거는 구매자를 위해서 남겨두겠습니다. 또 무선 충전 거치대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 옆에 보시면 헬멧 걸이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키도 두 개와 이 헬멧 걸이 키 두 개까지 네 개를 가지고 있네요. 또 레버는 조절식 레버 되어 있어서 본인 손 크기에 맞게 음, 변경을 하셔서 타시기 좋습니다. 그래서 외관 보시면 신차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키로수가 이제 사백 킬로미터 밖에 되지 않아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옆에는 시소기어 튜닝을 해 놓으셔가지고 타시기는 조금 더 편리합니다. 일단 출고가는 오백사십구만 원 정도로 알고 있는데요. 옵션이 그래도 꽤 장착이 되어 있어서 신차가 대비 중고로 구매를 하시면 메리트가 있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키로수가 짧아서 아직 정비하실 건 없고 신차 보증도 엔진 미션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일단 입고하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마친 상태이고요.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무사고, 무슬립, 꿍도 없는 신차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하자는 없어서 하자는 패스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동성과 이제 배기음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주행거리는 사백이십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 아킬라는 클러치를 잡고 시동을 거셔야 돼요. 그래서 클러치 잡고 시동을. 일단 신차 상태 그대로라서 시동도 일발 시동 걸리고 엔진 미션에서 잡소리 하나 없이 깔끔한 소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이 브이트윈 엔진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고동감이 느껴지는 바이크예요. 그래서 엔진도 좋다고 보시면 되고 타면서도 굉장히 재밌는 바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 바이크의 시트고는 육십구 센티미터이고요. 제 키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크지만 오늘은 조금 다르게 아킬라 같은 경우에는 여성분들도 타시고 또 입문용으로 키가 작으신 분들도 타시기 때문에 특별한 손님을 초대해 봤습니다. 자, 저희 작은 딸을 초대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와. <laughs> 저희 딸이 키가 이제 백오십 조금 넘어가는데 여성분들도 많이 타시는 바이크니까 이제 비교를 하실 수 있게 한번 앉아서 사이즈가 이 정도구나 이런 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앉아봐. 아빠가 잡아줄게.
자, 거기 발 올리고 이렇게 하고, 그렇지, 그대로 있어. 네, 앉았을 때 이 정도 느낌이 옵니다. 보통 백오십 정도면. 그래서 백육십 정도 되시는 여성분들이 타셔도 굉장히 멋있는 바이크이죠. 외관 자체가 좀 매력적인 바이크니까. 자, 다시 내리고, 옳지. 다시 저쪽으로 퇴장 인사하고.
안녕히 가세요.
어, 너 가 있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가 있어. 네, 그러면 이제 다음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퀼라 삼백의 영상을 보셨는데요. 전국에 이종면허 취득하신 분들 모두 모이십시오. 바로 이 바이크입니다. 워낙에 예쁜 바이크여서, 음, 저도 추천을 해드리는 바이크이고, 저도 판매를 많이 해보지만 생각보다 에이에스도 많이 안 들어오고 내구성이 생각보다는 굉장히 좋은 바이크예요. 또 필요한 옵션도 장착해놔서 일반적인 아킬라하고 조금 다르게 더 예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차 보증은 엔진 미션 가능하고요. 저희도 자체적으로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리니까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잇슈 김 대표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